유찬이 노래 잘 모르는구나.
응?
노래 잘 몰라?
노래는 알고 율동만 몰라.
율동 몰라도 그 형 따라 하면 돼.
Strong, to be strong.
When things are up in the air, everything so unfair.
아닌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거야? 맞? 아니, 뭐지? 아, 몰라.
It
자, 시작.
다 먹고.
유찬이도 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차니의 찬입니다.
여기다가?
오늘은 토마토로 바둑 두는 법을 알아볼 건데요. 일단 이렇게 씁니다. <laughs>
<laughs> 그거는 또 뭐야? <laughs> 유신이 글씨 쓰는 채가 다양해졌는데? 됐어, 그 해. 축하해. 결혼 축하까지만 해.
네, 안 그래도 그러려고 했어요.
우와!
음, 이거 아니네?
아니, 맞아.
아니, 근데 거기 진짜 티비에서 나오는 거 이거 아니잖아.
응.
여기서 좀 나올 거야. 지나면서 나오잖아.
에?
아, 지나가면서 나온다고.
이거 나잖아. 지금 나오잖아. 여기잖아.
아. 아까 돌려 이십오 성구.
이 노래는 잘 아시죠? 챔피언스 리그의 테마송입니다.
파도 파도 파소
한번 나 보여? 이렇게 춤추는 거? 한번, 한번 찍어봐, 여기서. 한번 찍어봐.
찍고 있어, 아까부터.
진짜?
응.
파도 파소 시라파 오, 오, 예, 예, 방금 들었어?
왜?
자. 도, 레, 미, 파, 솔, 라.
너우라오.
들었어?
어, 언제? 다시 해봐.
한번 다시 해봐.
어, 잠깐만.
이 멜로디를 좀 하면서 해봐.
응?
그 노, 가사를 하면서 어때? 맞네.
맞아.
어.
And everything is beautiful.
엄마 이거 들었어?
다, 그럼.
더, 더 써보자. 더 써보자.
그래, 해봐. 어. 한 줄이나 두 줄 정도 쓰고 한번.
Make it beautiful.